네, 오는 유월 지방선거와 함께 관심을 끄는 선거구가 있죠. 이광재 전 의원의 도지사 출마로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원주갑 선거인데요. 원주갑 출마 두 후보 모두 굵직한 공약을 제시하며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최돈희 기자입니다.
원주갑 선거구의 공약은 강원도 최대 도시 원주의 가치를 재정립하고 위상을 강화한다는 데 집중돼 있습니다. 도시 규모에 비해 수부도시 춘천이나 관광도시 강릉만큼 색깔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원창묵 후보의 핵심 공약은 수도권과 원주를 잇는 고속철도 건설 사업입니다. 수도권으로 연결되는 철도망 건설 사업을 통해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높여 내륙 거점 도시 구축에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또 삼선 시장 출신임을 강조하며 문막과 지정, 호저를 아우르는 제이 기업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원주 시정을 책임져 왔습니다. 예, 구석구석 현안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현안 사업을 제대로 파악한 제가 국회에서 더 큰 원주 발전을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박정하 후보는 차세대 첨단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내세웠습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 유치를 통해 지역 균형 발전을 해소하고 주력 산업의 구조를 개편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문막 물류단지 조성과 중앙동, 태장동 도심재생 프로젝트 등을 제시하며 모든 게 여당 국회의원이어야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원주가 해 나가야 될 길을 직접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켜봐 주시면 변화된 여당의 국회의원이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강원도지사 선거와 함께 또 다른 빅매치로 여겨지는 원주 갑선거. 현직 의원의 지방선거 출마로 이 년 만에 치르게 된 원주갑 보궐선거는 대통령 선거에 이어 치러지는 도내 첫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G1 News 최도희입니다.